경찰은 오늘 자정부터 가장 높은 비상근무 단계인 갑호비상을 전국에 발령합니다. 헌법재판소 주변 학교들은 휴교를, 회사와 상점은 임시로 문을 닫을 예정입니다. 백소민 기자입니다.
박현수 서울경찰청장 직무대리가 헌법재판소 주위 이른바 진공구역 점검에 나섭니다. 물리적 충돌과 돌발 사태 방지를 위해 차벽을 겹겹이 세워 통행을 제한한 공간입니다.
경찰은 폭력, 손괴 등과 같은 묵과할 수 없는 불법 행위에 대하여 무관용 원칙으로 엄정 대응하는 한편.
경찰은 오전 아홉 시를 기해 전체 가용 인력 절반을 동원하는 을호 비상을 내렸고, 자정부터는 전 경력을 동원하는 갑호비상을 발령합니다. 전국 이백십 개 기동대 약 만 사천 명을 비롯해 형사기동대와 대화경찰 등을 총동원하고 경찰 특공대 삼십여 명도 배치해 테러나 드론 공격에 대비합니다. 헌재 주변 백오십 미터 이내에선 집회와 일 인 시위도 금지됐고 탄핵 찬성 측과 반대 측을 분리하는 완충 공간도 만들었습니다. 다만 곳곳에서 밤샘 시위가 이어지며 긴장감은 높아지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 인근 상점과 주유소, 은행 등은 선고날 영업을 한시적으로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주변 재동초등학교를 비롯한 열한 개 학교는 휴교하고 인근 기업들도 휴무로 전환하거나 재택근무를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내일 서울 도심 곳곳에 수십만 명의 인파가 몰릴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
고객 안전을 위해 안국역 일 번, 이 번, 삼 번 출구를 폐쇄한 상태이니.
서울교통공사는 지하철 삼 호선 안국역 역사를 폐쇄하고 첫 차부터 막차까지 무정차 운행할 계획입니다. 오비에스 뉴스 백소민입니다.